세계적인 K-팝 걸그룹 아이들의 멤버 민니가 알고 보니 태국인이었다면 여러분들은 믿으시겠어요? 민니는 1997년 10월 23일 태국 방콕에서 태어났어요. 태국 이름은 니차 윤따라락으로 한국인스러운 외모와 유창한 한국어 실력으로 민니를 처음 접한 사람들은 민니가 당연히 한국인이라고 생각한다고 해요. 민니의 집안은 태국의 상류층으로 아버지는 태국 최초의 은행 부회장이고 조부모님은 리조트를 운영하고 있으며 삼촌은 태국에서 전설적인 피아니스트라고 해요. 빵빵한 집안 환경 덕에 하고 싶은 걸 하거나 평생을 공주님처럼 살 수도 있었지만 K-팝에 관심을 많아 초등학교 5학년 때 슈퍼주니어의 팬인 ELF로 활동했다고 해요. 또 태국에서 보컬과 댄스 학원을 다녔는데 어쩌다 보니 학원에서 열린 큐브 엔터테인먼트 내방 오디션을 보고 합격하게 돼요. 당시 민니의 나이는 19살이었고 아이돌 가수가 되고 싶기도 하지만 대학교에 가고 싶은 마음도 있어서 한국행을 망설였지만 부모님의 설득으로 한국행을 결심하고 큐브에서 연습생 생활을 시작해요. 민니의 한국 생활은 그리 행복하지 않았어요. 한국어가 서툴고 홀로 외국인 연습생인데다 그나마 친하게 지내던 연습생들도 데뷔를 하거나 퇴사를 하면서 힘들고 외로운 시간을 보냈지만 그럴수록 한국 가수들의 곡을 따라 부르면서 한국어 공부를 했다고 해요. 이후 프로듀스 101에 참가했던 전소연이 복귀하고 소속사는 전소연과 민니를 포함한 새로운 걸그룹 아이들의 런칭을 계획해요. 데뷔 멤버들이 처음 한자리에 모였을 때 미연을 제외한 멤버들은 민니의 첫인상이 무섭고 시크해 보였다고 해요. 하지만 친해지고 보니 정도 많고 눈물도 많은 성격이란 걸 알게 되었다고 해요. 어쨌든 먼 타지에 와서 고생도 많이 하고 우여곡절도 많았지만 한국에 온 지 약 4년 만인 2018년 5월 걸그룹 아이들로 데뷔에 성공해요. 아이들 내에서 민니가 맡은 포지션은 메인 보컬이에요. 민니는 K-팝 걸그룹 중 메인 보컬을 처음 맡은 외국인 멤버라고 해요. 그만큼 정말 독보적인 음색을 가지고 있는데 인플루 생각에는 가수 김혜림의 몽환적인 음색과 지드래곤의 발음이 합쳐진 정말 독특한 보컬이라고 생각해요. 마지막으로 민니는 태국어와 한국어, 영어, 중국어, 심지어 일본어까지 총 5개 국어를 구사하는 언어의 마술사라고 해요. 또 전소연 다음으로 가장 많은 자작곡 앨범을 수록한 능력자예요. 끝!